네, 7월 20일 토요일이고요. 이제 아까 그 영상을 찍어 놓고선 계속해서 풀매기 작업을 좀 했어요. 지금 오늘 안 하면은 풀매기도 앞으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돼가지고 마저 다 작업을 했어요. 뺑 돌아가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한 모습이에요. 비가 지금 이제 막 이제 쏟아지려고 하고 있어요. 한두 방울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여기 상추밭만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심어서 잘 따먹고 있고, 요거는 이제 제가 모종을 부어놨다가 이쪽으로 이식 작업을 한 것이 지지난주에 했던 게 거의 다 몇 포기만 놔두고 다 죽고서 지난주에 또 이식 작업을 한 게 잘 살아있지만 몇 포기는 또 한 서너 포기가 또 죽어서 또 오늘 또 3차 이식 작업을 좀 했어요. 그래서 이번 장마만 잘 버텨내면 잘 자랄 것 같고, 그래서 이 장마가 끝나면 틀림없이 이제 폭염이 시작될 겁니다. 그러면은 이 차광막 꼭 씌워져 가지고 그 상추들을 보호를 해주면 연하게 잘 자라거든요. 한여름 상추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야들야들 연하게 자라니까 상추 키우시는 분들은 꼭 요 차광막을 씌워 주시기를 권유를 드리겠어요. 제가 이제 상추들을 좀 일부 따가 가지고 우리 그 직원들도 조금 드리고 했는데 굉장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부드럽고. 그래서 차광막을 해 주시면 연하게 잘 자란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